수열의 귀납적 정의. 자, 이번 시간에는 그 귀납적 정의, 즉 어, 점화식이라는 거를 씁니다. 그죠? 점화식. 자, 얘가 무슨 뜻이냐 하면은 그 원래 이런 뜻이에요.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일. 그러니까 앞항 뒤항이지. 그래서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일 사이의 관계 속에서 관계 속에서 뭐를 구하는 겁니까? 에이엔을 구하기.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점화식은 뭐냐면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일과의 관계거든요. 그래서 뭐 첫째 항이 주어지고 이 관계 속을 통해서 우리가 구하는 목적은 에이엔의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귀납적 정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는 한 일곱 가지를 조금 여러분들이 어, 암기하다시피 외우고 있으면 조금 편한데요. 그걸 하나씩 하나씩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식이, 자, 에이원은 전부 다 일이라고 합시다. 어, 에이원은 일입니다. 자, 그리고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숫자가 더해질 때 삼, 이렇게 숫자가 더해지는 경우. 자, 숫자가 더해지는 거는, 자, 이거를 앞항, 얘를 뒤항이라고 하면 뒤항을 가기 위해서는 앞항에다가 뭐를 더하는 삼을 더, 삼씩을 더하면은 뒤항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얘는 뭡니까 하니까 공차다 이 말이야. 공차. 자, 숫자가 더해지면 얘는 뭐라고? 공차. 그러면 우리가 얘를 어떻게 받아들여야지 되냐면 첫째 항은 일이고 공차는 d라고 표현하죠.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에이엔을 구하라고 하면 에이엔은 에이원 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에 삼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삼 엔 마이너스 이다. 이런 식으로 에이엔을 구해내면 끝. 자, 간단간단하게 합니다. 자, 삼이 숫자가 더해질 때는 공차. 두 번째. 자, 두 번째. 아, 근데 등차 수열일 때 이렇게 주어지기도 하면 등차 중항으로도 주어지거든요. 그 에이원이 일이고 에이원이 일이고 에이원이 일이고 이렇게도 주어집니다. 가운데 거에 두 배가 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이. 자, 이렇게 주어져도 얘는 등차 중항이잖아. 얘는 등차 수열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등차 수열이고 그 다음에 에이투가 만약에 뭐 오다 이럴 때도 등차 수열입니다. 그러면 뒤항 빼기 앞항이 공차니까 이렇게 빼면은 사잖아, 사. 그래서 첫째 항이 일이고 공차가 사다. 이런 등차 수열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울러 참고로 조금 알아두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첫째 항은 일이고 an 플러스 일은 삼 에이엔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뒤에 올라갈 때 앞항분의 뒷항, 그래서 얘는 뭐가 되노? 삼을 곱하면은 계속 뒷항이 된다니까 숫자가 곱해져 있을 때 얘는 공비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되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주어지기도 하겠지. an분의 an 플러스 일이 삼이다. 이렇게 주어지기도 하고, 표현은 여러 가지 다양하게 주어지니까 여러분들이 an 플러스 일은 an 플러스 일은 등차도 마찬가지입니다. an 플러스 일은 이런 식으로 고쳐서 음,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럼 첫째 항은 얼마고? 첫째 항은 일이고 공비가 삼인 등비수열이니까 an은 첫째 항 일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식이 더해지는 거예요. 오늘 네 개만 딱 해볼게요. 여기 강의에서는. 자, 에이원은 일입니다. 일이고 an 플러스 일은요, an 플러스 fn 이렇게 식이 주어질 때가 있어요. 식이 주어질 때. 자, 얘는 어떻게 하냐면 얘는 나열합니다. 나열. 어떻게 나열하냐면 일부터 집어넣어서 나열합니다. 일부터 어디까지 집어넣냐면 엔 마이너스 일까지 집어넣습니다. 자, 일 집어넣으면, 자, 일 집어넣을게. 일 집어넣으면 에이투는 에이원 플러스 에프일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으면, 자, 얘는 어떤 식이 나올 겁니다. 이나 뭐 이엔이라든지 뭐 삼엔이라든지 식이 나올 거예요. 식, 에프엔 식이 나온다고 치자. 그치? 자, 그래서 에이쓰리는 이 집어넣는 겁니다. n에다가 n이 이일 때, n이 일일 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에이투 플러스 에프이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n이 삼일 때 에이포 이퀄은 에이쓰리 플러스 에프쓰리 이렇게 되는 거고, 쭉 가가지고 n이 얼마일 때 엔 마이너스 일일 때 집어넣습니다. 엔 마이너스 일일 때를 집어넣으면 얘는 에이엔이 되는 거지. 자, 엔 마이너스 일까지입니다. n에 엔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서 a 엔 마이너스 일 되고 플러스 f에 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그래서 변변 더하는 겁니다. 알겠죠? 나열해서 변변 더한다. 자, 변변 더한다. 변변 더하면 얘는 에이투 좌변은 이 는을 기준으로 해서 좌변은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플러스 쭉 해갖고 에이엔까지 더해질 거고, 우변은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 에이쓰리 쭉 해가지고 A에 엔 마이너스 일까지 더해지고, 아울러 뭐도 나오냐면 에프일 더하기 에프이 더하기 에프삼 쭉 해가지고 어디까지? F에 엔 마이너스 일까지 더해지는 거야. 자, 그러면 이렇게 하고 나면 얘가 에이투, 에이투 없어지고 에이쓰리, 에이쓰리 없어집니다. 그러면 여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쭉 없어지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 다 없어지고, 그러면 좌변은 뭐만 남냐면 에이엔만 남고요. 우변은 에이원 하나 남아있지. 에이원 남아있고 그 다음에 에프일 더하기 에프이 더하기 에프삼 쭉 해가지고 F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얘를 하나의 공식처럼 외워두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문제집마다 여기에 식이 더해졌을 때는 에이엔은 에이원 플러스 에프원, 에프투, 에프쓰리 쭉 해가지고 F에 엔 마이너스 일까지 대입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얘가 얘를 시그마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시그마 얘는 에이원 더하기 시그마 k equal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에프케이. 자, 이렇게 써있는 이제 문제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표현이나 요 표현이나 같은 건데 선생님은 그냥 이렇게 나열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에이원에 식이 더해져 있으면 식이 더해진 겁니다. 에이원, 에이투 이렇게 쭉 해가지고 A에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더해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식이 더해진 거는 A에는 에이원, 에프원, 에프투 쭉 해가지고 에프엔 마이너스까지 더해가지고 얘를 정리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서술형에 이와 같이 일부터 집어넣어서 나오는 게 있을 거니까 얘는 예제 문제 풀 때 선생님이 조금 더 한 번 더 복습하기로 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자, 하나 더가 네 번째 갈게요. 네 번째에 우리가 에이원은 일입니다. 에이원은 일이고, 자, 식이 더해진 게, 식이 더해진 게 있잖아. 이제 식이 곱해진 게 있습니다. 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프엔 에이엔, 에프엔 곱하기 에이엔. 자, 여기 식이 이렇게 곱해진 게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야. 일부터 집어넣어. n equal 일일 때 에이투는 어, 에프원 곱하기 에이원 이렇게 되고, n이 이일 때는 에이쓰리는 에프투 곱하기 에이투 이렇게 되고, 어, n 하나 더 해볼게요. A, 에이포는 에프쓰리 곱하기 에이쓰리 이렇게 되고 가지고 엔 마이너스 일까지 집어넣으면 됐지. 엔 마이너스 일은 에이엔까지 되고 F의 엔 마이너스 일 되고 곱하기 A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됩니다. 자, 얘는 어떻게 한다고? 변변 곱합니다. 이렇게 해갖고 변변 곱한다.
자, 식이 더해진 거는 변변 더했잖아. 그 다음에 식이 곱해진 거는 변변 곱합니다. 그럼 좌변은 어떻게 되냐니까 에이투 곱하기 에이쓰리 곱하기 에이포 쭉 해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a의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이엔까지 곱해지고, 우변은 에이원 곱하기 에이투 곱하기 쭉 해가지고 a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 곱해지고, 뒤에 에프일 곱하기 에프이, 이 뒤에도 계속 곱해진 겁니다. 곱하기 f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 곱해져. 자, 그리고 나서 보니까 여기에 에이투, 에이투 없어지지. 약분이 된다 이 말이고, 다 곱하기다. 여기 곱하기로 연결돼 있어요. 에이쓰리, 에이쓰리 없어질 거고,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까지 다 없어지고 엔 마이너스 다 없어지지. 그럼 좌변에는 에이엔만 남고 우변에는 뭐가 남아요? 에이원 곱하기 에프일 곱하기 에프이 곱하기 쭉 해가지고 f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에이엔에, 에이엔에 곱하기는요, 곱해, 식이 곱해진 거는 식을 이렇게 곱하게 되고, 알겠죠? 자, 그래서 에이엔은 식이 곱해져 있을 때는 에이원, 에이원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에이원 곱하기 에프일, 에프이, 에프삼, 에프엔 마이너스 일까지 곱해갖고 얘를 간단히 정리를 하면 됩니다. 정리해야 돼요. 이게 답이 아니고 이걸 정리한 게 답입니다. 그리고 서술형에서는 이와 같이 세로셈으로 각각 나열해가지고 변변 곱하는 게 나오겠죠. 그죠? 자, 앞에 변변 더하기, 그 다음에 숫자가 더해진 거 다시 한번 복습하면 숫자가 더해진 거, 그 다음에 공차, 숫자가 곱해진 거 공비, 식이 더해진 거 에프엔은 에이원 더하기 에프일 더하기 해가지고 에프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더해주는 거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곱해진 거는 이와 같이 에이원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곱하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까지 하고, 자, 두 번째 시간에 다시 한번 이어서 하겠습니다.